네, 안녕하십니까. SNU안과의 정의상 원장입니다. 수술하면 안구건조증 괜찮나요? 아까 얘기 드렸지만 수술하면 건조증이 좀 생기긴 해요. 근데 이게 이제 영구적인 문제는 아니고 시간이 지나면 해결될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좋아질 수 있는 문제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제 환자분들한테 계속 설득을 드리죠. 지금은 좀 불편하시지만 괜찮으실 겁니다. 그렇게 해서 이제 잘 달래드리면 결국은 나중에는 좋아집니다. 물론 완전히 좋아지진 않는 게 이 연령체는 건조증은 어느 정도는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. 수술하고 일시적으로 좀 더 심해지기는 하고 시간이 지나면 예전 상태로 돌아오는데 그 이후에도 건조증에 대한 꾸준한 관리, 요즘은 안과에 가시면 안약 말고 또 건조증을 관리할 수 있는 그런 광선 치료나 다른 약제들도 많이 있거든요. 그런 것들을 꾸준하게 같이 관리를 해주시면 훨씬 더 좋죠. 네.